세계보건기구가 초기 증거들을 근거로 분석한 결과 코로나19 변이 오미크론의 세계적인 위험도가 대단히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기존 백신의 효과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에 대비해서 글로벌 백신 업체들은 오미크론 맞춤형 백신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항체 치료제들도 새 변이 오미크론에 있어서는 치료 효과가 크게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부스터샷 대상을 18세 이상 모든 성인으로 확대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여파가 미국의 경제 회복을 위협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초기 증거들을 근거로 분석한 결과 코로나19 변이 오미크론의 세계적인 위험도가 대단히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대대적으로 확산되고 참혹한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입니다. 어제 세계보건기구는 제네바 본부에서 초기 증거들을 근거로 분석할 때 코로나19 신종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의 세계적인 위험도를 대단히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런 경고는 최근 남아공 연구자들이 발견한 신종 변이 바이러스에 관한 공식 발표로는 가장 강력한 수준의 경고이고 이번에 각 회원국들에게 보낸 과학기술 보고서에 담겨 있습니다. 이번 발표문은 각국이 새 변이종 오미크론의 유입을 막기 위해 앞다퉈 우선 봉쇄, 조사는 나중에 식으로 국경과 공항을 봉쇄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왔습니다. 각국 과학자들은 아직도 새로운 변이종의 위험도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내기 위해 경쟁적으로 조사에 나선 상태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오미크론 변종이 상당한 불확실성이 남아있긴 하지만 초기 증거들을 종합해 볼 때 기존의 면역 체계를 회피해서 사람 대 사람으로 전염될 능력이 강한 돌연변이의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전 세계적인 위험도 역시 대단히 높게 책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직 오미크론으로 인한 사망자는 보고되지 않았고 전염력이 더 큰지 더 심한 증상이 있는지 백신 접종을 무력화할 수 있는지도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세계보건기구의 한 자문위원회는 지난주 신종 변이 바이러스가 이미 코로나19 면역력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재감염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백신 업체들은 이 오미크론 변이와 관련해 기존 백신의 효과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기존 백신의 효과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에 대비해서 오미크론 맞춤형 백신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월스트리트저널은 백신 업체들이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기존 백신의 보호 효과에 대한 실험에 착수했고 이와 동시에 기존 백신의 효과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몇 달 내로 오미크론에 대응할 백신을 갖출 수 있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화이자의 엘버트 블라 최고 경영자는 CNBC 인터뷰에서 아직 모르지만 기존 백신의 보호 효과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면서 이 경우 100일 안에 새로운 백신을 만들 수 있고 이미 관련 작업에 착수했다고 말했습니다. 화이자는 백신 개발을 위한 첫 단계로 지난 26일 DNA 형틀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블라 CEO는 또 100일 안에 백신을 갖게 될 수 있다고 여러 번 밝혔다면서 앞서 나왔던 베타, 델타 변이에 대해서도 백신을 신속히 개발했지만 기존 백신이 효과적이라 사용하지 않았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모더나의 스테판 방셀 최고 경영자도 기존 백신은 오미크론에 대해 델타 변이와 같은 수준의 효과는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물질적인 효과 하락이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면서 아직 데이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효과가 하락할지 모르지만 데이터가 2주 안으로 공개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오미크론 전용 백신이 대규모로 생산되기까지는 몇 달이 걸릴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코로나19 항체 치료제들도 새 변이 오미크론에 있어서는 치료 효과가 크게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머크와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는 여전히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오늘 오미크론 변이체에 대해서는 감염 전파력과 파괴력 수준이 아직 정확히 파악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치료제 중 항체 이용 방식의 약제가 오미크론에는 효력이 약해진다고 해당 제약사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한 가지 이상 약제를 혼용한 치료제 칵테일을 개발했던 리제네론사는 칵테일이 오미크론의 효능을 상실한 것으로 보인다면서 변이가 크게 유행하면 칵테일을 수정, 개조해야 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항체 치유 방식의 일라이릴리의 칵테일 치료제도 오미크론에는 다른 변이 때보다 치료 효과가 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19 치료제는 방식에 따라 항체 이용 치유제와 바이러스 대항제로 나눠집니다. 항체 이용 치료제는 감염에서 회복된 사람의 체액을 이용해 실험실에서 만든 복제 항체 분자로서 몸속의 실제 바이러스 표면에 붙어 바이러스 복제를 차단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오미크론은 항체 치유제의 타깃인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의 변이가 다수 발현돼 항체 치유 칵테일 효과를 크게 떨어뜨린다는 겁니다. 반면 머크와 화이자의 경구 치료제는 바이러스와 직접 싸우는 방식으로 몸속에 들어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실체 중 스파이크 단백질이 아닌 다른 부위를 타깃으로 합니다. 그런 만큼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와 만나더라도 효과가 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화이자의 엘버트 블라 최고 경영자는 화이자의 경구용 항바이러스제 팍스로비드를 언급하면서 우리 치료제와 관련해 좋은 소식은 대부분의 변이가 스파이크 단백질에서 나올 것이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설계됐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경구용 치료제가 이 변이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매우 높은 수준의 자신감을 갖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부스터샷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CDC는 18세 이상 모든 성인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부스터샷을 맞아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어제 CDC는 모든 미성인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부스터샷에 대한 권고를 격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화이자 바이오엔텍 또는 모더나 백신 접종을 마친 지 6개월이 넘은 모든 성인 혹은 얀센의 백신을 맞은 지 2개월이 넘은 모든 성인은 부스터샷 대상입니다. 종전에는 50세 이상 고령자와 18세 이상이면서 장기 요양시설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대상이었고 다른 성인은 각자의 위험도를 근거로 부스터샷을 맞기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게 CDC의 권고였습니다. 로셸 월렌스키 CDC 국장은 오늘 CDC는 18세 이상 개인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부스터샷 권고를 강화한다면서 최근 오미크론 변이의 출현은 백신 접종과 부스터샷, 예방 활동의 중요성을 더 강조한다고 말했습니다. 월렌스키 국장은 또 코로나19 증상이 나타날 경우 검사를 받고 방역 수칙을 실천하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제약사 화이자 바이오엔텍은 며칠 내 16세에서 17세를 대상으로 부스터샷의 긴급 사용을 승인해달라는 요청을 식품의약국 FDA에 낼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FDA는 팬데믹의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해 긴급 사용 승인 요청을 적시에 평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방법원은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려는 바이든 행정부의 행정명령에 또 한 번 제동을 걸었습니다. 미주리주 연방지방법원은 10개 주정부가 낸 백신 의무화 조치에 대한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인용했습니다.
어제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 소재 연방지방법원은 보건복지부 산하 건강보험 서비스센터가 직원들에게 코로나19 백신을 강제할 명확한 권한이 없다면서 10개 주정부가 낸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인용했습니다. 해당 10개 주는 알래스카, 아칸소, 아이오와, 캔자스, 미주리, 네브라스카, 뉴햄프셔, 노스다코타, 사우스다코타, 와이오밍 등 공화당 소속 인사가 주지사나 법무부 장관을 맡고 있는 곳들입니다. 매슈 스켈프 판사는 이날 결정에서 해당 조치가 연방정부의 법적 권한을 넘어선다고 판단했습니다. 스켈프 판사는 건강보험 서비스센터가 자국민 수백만 명의 사적인 의학 결정을 연방법으로 지시하는 전례 없는 요구로 전통적인 주정부의 권한을 넘보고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또 백신 의무화가 장기 요양시설에는 타당할지 모르지만 다른 의료시설 직원들에게도 적용해야 한다는 증거가 부족하고 일손이 부족한 시설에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스케일프 판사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임명한 인물입니다.
법원의 잇따른 반대 의견 속에 이달 초 100인 이상의 민간 사업장과 의료시설 등에 발동한 백신 의무화 행정명령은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제5연방항소법원은 텍사스 등 주정부와 일부 기업이 낸 직업안전보건청 명령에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공화당이 장악한 주정부들은 코로나19를 명분으로 한 연방정부의 월권이 부당하다고 주장하고 정부가 개인의 의학결정까지 강제할 수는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여파가 미국의 경제 회복을 위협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유행이 장기화되면 물가는 오르고 공급망 문제는 더 악화되면서 일자리 증가에도 타격을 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CNBC와 CNN 등 언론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제 서면 답변을 통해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여파가 경제 회복을 위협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최근에 코로나 환자 급증과 오미크론 변이 발생이 고용과 경제활동 악화 우려를 낳고 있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러스에 대한 커다란 우려가 사람들이 일하려는 의지를 약화시키면 노동시장의 개선이 늦어지고 공급망 혼란을 심화시킬 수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또 앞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퍼지면서 경제가 타격을 입었고 미국인들이 여행, 쇼핑, 외식, 일자리 복귀 등을 피하면서 노동력 부족과 공급망 위기를 악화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올해 가을 동안 확진자가 감소하고 경기가 회복세에 들어갔지만 오미크론의 등장이 또 한 번의 악재임을 강조한 셈입니다. 파월 의장은 코로나19 대유행이 장기화되면 물가는 계속 오르고 일자리 증가에도 타격을 입으면서 공급망 문제는 더 악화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또 공급망 혼란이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지 예측하기가 힘들다면서 현재 인플레이션을 상승시키는 요인들이 내년 들어서도 상당 기간 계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내년에는 공급망이 확대돼 상품 수요 과잉을 해소하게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향후 1년간 상당히 하락할 것으로 전망한 연준 전문가들의 의견을 상기시키고 물가 안정과 고용시장의 완전한 회복 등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는 입장도 전했습니다.
한편 연방거래위원회는 최근 아마존과 월마트, P&G 등 유통업체를 상대로 공급망 문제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어제 월스트리트저널은 연방거래위원회가 아마존과 월마트 등 유통업체들을 상대로 경제 성장을 저해한 공급망 문제의 배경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연방거래위원회는 공급망 문제가 기업들의 반경쟁적 행위와 물가 상승을 초래했는지 등을 연구하기 위한 정보 요청 차원이지 법 집행 조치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연방거래위원회가 정보 제공을 요청한 업체는 아마존과 P&G, 월마트, 크로거, C&S 홀세일 그로서스, 어소시에이티드 홀세일 그로서스, 맥레인 타이슨 푸드, 크래프트 하인즈 등입니다. 연방거래위원회는 기업들에게 그들이 어떻게 공급망 위기에 맞서고 있는지 자세히 설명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주문 지연이나 가격 인상 등에는 어떻게 대응하는지, 제품이 부족한 경우 매장 간 제품을 어떻게 배분하는지 등으로 업체들은 45일 내로 응답해야 합니다. 리나 칸 연방거래위원회 위원장은 이번 연구와 관련해 공급망 관련 연구가 혼란을 악화시키고 비대칭적인 효과로 이어질 수 있는 시장 상황과 사업 관행을 밝혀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미 상공회의소는 최근 리나 칸 연방거래위원회 위원장이 기관의 법적 권한을 넘어서 활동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공개적으로 이의를 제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텍사스에서는 코로나19 재난지원금을 허위로 신청해 160만 달러를 대출받은 남성이 징역 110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남성은 허위 신청으로 받은 돈으로 람보르기니와 롤렉스 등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법원은 코로나19 재난지원금을 허위 신청해 받은 보호급여 프로그램 대출을 사치와 유흥에 사용한 남성에게 징역 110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법원 기록에 따르면 남성은 사업체 2개 명의로 각각 90만 달러와 70만 달러를 신청했고 이를 이용해 람보르기니 우루스, 포드 F350과 롤렉스 시계를 구매하고 스트립 클럽 등에서 유흥을 즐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출 신청에 사용된 사업체들은 고용이나 급여 지급 관련 기록이 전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당 남성의 변호인은 그가 자신이 받은 판결을 보고 세상에 쉬운 돈은 없다는 것을 사람들이 배우길 바라고 있다며 9년이 넘는 복역 기간 동안 그가 잘못을 뉘우치고 삶을 재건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7월 플로리다에서도 한 남성이 400만 달러를 신청해 람보르기니 우라칸 2020년식을 구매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법무부가 지난 3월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120명 이상이 PPP 관련 사기로 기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초에는 콜로라도의 한 주택 차고에 곰 한 마리가 침입해서 냉동실에 있는 음식들을 먹고 달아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집주인은 폐쇄회로 TV에 찍힌 해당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지역 매체 KDVR에 따르면 지난달 초 콜로라도 브레킨리지의 주택차고에 곰 한 마리가 들어와 냉동고에 있는 음식을 먹는 모습이 폐쇄회로 TV에 찍혔습니다. 집주인은 전날 밤 차고문을 닫는 것을 잊었고 다음날 아침 차고가 엉망진창이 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집주인은 보안 카메라를 확인했습니다.
영상에서는 곰 한 마리가 차고 안에 몰래 들어와 냉동고에 있는 고기와 얼린 초코바를 먹고 있었습니다. 집주인은 인터뷰에서 동영상에 따르면 곰은 약 1시간 반 동안 차고에 있었고 냉동고에서 600달러가 넘는 음식을 꺼내 먹고 유유히 빠져나갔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그는 추운 날씨에 긴 겨울잠에 들어가는 곰들이 먹이를 찾아 민가로 내려온 것 같다며 다시는 차고 문을 닫는 것을 잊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콜로라도주에는 많은 곰이 살고 있으며 먹이를 찾기 위해 종종 마을에 내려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메리엄 웹스터 사전이 올해의 단어로 백신을 선정했습니다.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포할 뿐만 아니라 개인의 선택, 정치적 성향, 직업 규정, 학교 안전, 의료 불평등 등 여러 논쟁을 모두 포함하는 단어라는 설명입니다. 메리엄 웹스터에서 백신을 검색한 조회수는 지난해보다 올해 601% 늘었고 2019년과 비교하면 1048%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콜로프스키 편집장은 백신 접종 불평등, 백신 의무화, 부스터샷, 백신 여권, 백신 접종 거부 등에 대한 논쟁이 확산하면서 이 단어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메리엄 웹스터 사전은 코로나19 확산이 시작된 지난해는 올해의 단어로 팬데믹을 꼽은 바 있습니다. 노동관계위원회는 앨라배마주 아마존 베세머 물류센터의 노동조합 설립과 관련해 회사가 노동법을 위반했다며 노동조합 결성 투표를 다시 실시할 것을 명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4월 해당 물류센터 노동자들은 소매, 도매, 백화점 연합 가입 여부를 묻는 투표에서 71%가 반대표를 던지며 노조 설립이 무산된 바 있습니다. 노조 설립을 추진했던 측은 아마존이 앨라배마 물류센터를 감시하고 노동조합 조성을 불법적으로 방해했다고 주장했고, 노동위는 아마존이 설치한 우편함이 공정한 선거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투표 조건을 방해했다는 사실에 동의했습니다. 아마존은 항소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친한파 정치인 톰 수오지 뉴욕주 연방 하원 의원이 뉴욕 주지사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수오지 의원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도움이 필요한 모든 이들을 대표하는 주지사가 될 것이라며 출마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나소 카운티장을 역임한 수오지 의원은 한미 관계 증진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로써 뉴욕 주지사 출마를 공식화한 인물은 수오지 의원 외에 캐시 호컬 현 주지사와 제임스 레티시아 뉴욕주 검찰총장, 주마니 윌리엄스 뉴욕시 공익옹호관 등 4명으로 늘어났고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도 출마를 검토 중이어서 주지사 선거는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NJ 스포트라이트 보도에 따르면 뉴저지 주상원 예산위원회는 물리치료사에게 80시간 교육 이수 등을 조건으로 침술 시술을 허용하는 법안을 승인해 본회의로 송부했습니다. 뉴저지에서는 지난 2018년부터 물리치료사의 침술 제공이 금지돼 왔습니다.
물리치료사들은 자신들이 수행하는 건식 침술은 한의학에서 제공하는 침술과는 다른 기술이라며 시술이 허용돼야 한다는 입장이고, 뉴저지 침술협회는 물리치료사의 건식 침술 허용을 위해서는 최소 300시간 이상 교육이 의무화돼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화창하지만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 늦은 밤에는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47도, 섭씨 8도, 밤 최저 기온은 42도, 섭씨 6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은 흐린 가운데 오전 한때는 소나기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요일은 화창하겠지만 늦은 밤에는 눈이나 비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